안녕하세요, 월가아재입니다. 어, 제가 오늘 미처 피피티를 준비를 못해서 피피티 없이 시황일주 삼십사 주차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 이제 수요일에 미국 개장 어, 전에 이제 코스피 숏포지션 많이 청산하고 코스닥 콜옵션 매수한다는 영상 올리자마자 뭐 계속 시장이 상승했는데 당연히 이건 그저 결과론적인 운에 불과합니다. 뭐 좋은 매매를 해도 잃을 수 있고 나쁜 매매를 해도 벌 수 있기 때문에 매매의 손익이라는 결과보다는 매매에 이르는 그 의사결정이 확률적 우위가 있고 논리적이고 합당했는가, 그것이 중요한 부분이고 여러분도 함께 고민하셔야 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뭐 제가 잘 맞추든 못 맞추든 돈을 잘 벌든 못 벌든 그것은 뭐 구독자분들에게 있어서 뭐 큰 도움이 되지는 못합니다. 만약에 제가 하는 매매를 보고 뭐 따라 하실 거면은 차라리 월가아재를 따라 할 게 아니고 저보다 훨씬 훌륭하고 또 검증된 뭐 미국의 대가들 중에 한 명을 잡고 따라하는 것이 훨씬 낫겠죠. 근데 월가아재가 뭐 워런 버핏, 켄 피셔, 론 바론 같은 거장들보다 여러분에게 더 유익한 이유는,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laughs> 어, 제가 실력은 당연히 그분들의 발끝에도 못 미치지만 저는 이제 주기적으로 제 투자 의사 결정에 이르는 과정들을 상세하게 전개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스스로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반박도 해보고 고민도 해보고 또 다른 의견과 논리도 찾아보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투자를 비판적 사고로 할 수 있는 생각의 근력이 점점 강해지는 데 있어서 그런 재료로 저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야 제가 여러분에게 비로소 이제 유튜버로서의 가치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댓글 보면은 아, 월가아재 타점 지린다, 어떻게 FOMC 전에 숏 청산하고 콜옵션 샀냐, 혹은 월가아재 맨날 틀린다, 월가아재가 연초에 달러 예금 넣고 있어서 내가 돈을 못 벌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삼 년이 지났는데도 꾸준하게 똑같은 레퍼토리가 존재합니다. 근데 제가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저의 생각에 대한 비판적 사고를 하는 댓글이나 글을 볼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글들이죠. 아란티아님께서 이제 가치 투자자에게 있어서 매크로 분석이 가진 의미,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써주신 글들이나, 아니면 몽상가 사생님께서 이제 제가 역레포 관련해서 밸리에 그 칼럼을 썼었는데 관련해서 또 약간 비판적 사고로 생각해 보신다던가, 요런 거 볼 때 저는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여러 번 계속 강조드리지만 여러분이 만약에 잘 맞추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 유튜브를 이제 전전하시는 거라면 매번 믿고 실망하고 믿고 실망하고만 반복할 겁니다. 평균 수명 백 세 시대면 길게는 뭐 칠십 년 동안 투자해야 되는데 본인의 투자 철학을 제대로 정립하지 않고 살아가는 한 해 한 해가 복리로 쌓이는 거죠. 흔히 우리가 자본소득에 복리의 마법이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말은 여러분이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된 사고 없이 그렇게 그냥 지내는 시간이 한 해 한 해 길어질수록 그 기회비용도 복리로 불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시황일주 사십 주차 마치고 Valley AI 참가자분들에게 이제 전념하기 전에 이참에 제가 선행편 리메이크는 아마 별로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 것 같아서 유튜브에다 간단히 해놓고 시즌투를 마무리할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시황 이야기를 어, 좀 해보죠. 어, 일단 마지막 시간에 제가 왜 여기 FOMC 전에 어, 요 라인에서 어, 풋옵션들을 많이 청산하고 코스닥 콜옵션을 샀었냐. 그건 이제 외가 풋옵션의 특성상 이제 주가가 하락이 계속되면은 크기가 몇 배 수준이 아니고 정말 수십 배 이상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부담스러운 수준이 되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코스피 내재 변동성 지수가 이미 이십육 일에 이제 피크를 찍고 미세하게 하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날이 십일월 일일이었는데 이때는 이미, 어, 하락 추세가 시작된 지 좀 됐었거든요. 그날 이천삼백 대 갔을 때. 그래서 에프오엠씨라는 큰 이벤트를 지나면은 요게 해소가 되게 되면은 옵션 가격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떨어지리라는 생각도 있었고, 또 제가 이제 그 이전에 삼십이 주차에서 말씀드렸던 게, 어, 이천이백에서 이천이백오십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라서, 어, 그럴 때는 큰 이벤트 전에 요 지지에 자석처럼 달라붙는 경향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그 삼십이 주차 영상 찍은 후에 뭐 이천이백칠십칠까지 갔었다가, 어, 열로 이제 붙지 않고 이천삼백에 다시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미세하게 제 생각이 틀렸을 수도 있다. 그런, 어, 힌트가 여기서 좀 나왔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항상 내가 가진 포지션에 대해서는 불확실성이 매우 높아지는, 그러니까 어떤 큰 이벤트가 터지기 직전에 뭔가 새로운 눈으로 내가 만약 아무런 포지션도 들고 있지 않은 상태라 가정했을 때도 그 포지션을 신규로 진입할 것인가, 그것을 되물어 봐야 되는데, 요때 당시에 이제 제가 과연 코스피 이천삼백의 내재 변동성도 이제 피크 찍고 내려오는 상황에서 그 비싼 코스피 풋옵션을 신규로 매수할 것인가, 그것을 되물었을 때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 확실했기 때문에 그날 대부분 청산하면서 이제 코스피 먼 만기 풋옵션 좀 남기고 짧은 만기 코스닥 콜옵션을 이제 매수를 했었습니다. 이제 그 뒤에 스토리는 제 의사 결정과 관계없는 결과이기 때문에 그냥 운이 좋았다고 봐야 되는 거고, 운이 좋은 때가 있으면 비슷하게 운이 나쁠 때가 있을 것이고, 결과가 어떻게 되든 의사 결정 과정만 면밀하게 살피고 그게 합리적인지 체크해서 그것을 꾸준히 반복하면 장기적으로 운과 변동성은 상쇄되고 내가 했던 결정들이 합리적이었는지만 남아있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영상에서는 이제 다시 튀면은, 어, 또다시 뭐 숏 포지션을 잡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일단 그 당시로부터 조금 변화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좀 새로, 어, 새로운 눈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어쨌든 오늘 밀려있는 이야기들이 꽤 있는데 도저히 <laughs> 공매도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어, 잠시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어, 이제 공매도 이야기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좀 민감한 얘기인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뭐 그렇게 국내 시스템이나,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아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냥 순수하게 투자자의 관점에서 이제 공매도 시스템이 금지된 이후에 시황을 분석해보면 어, 다음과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제가 Valley 에이아이에 어제 아침에 올려놓고서 시간이 없어서 촬영까지는 못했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주식에 투자하는 헤지펀드들 상당수는 롱숏 에퀴티 전략이라는 방식을 활용합니다. 이제 long only라고 하면 보통 주식을 매수만 하는 거고, 롱숏 에퀴티나 뭐 market neutral이라고 하면 펀더멘탈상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은 주식을 매수하고 동시에 펀더멘탈상 고평가되어 있는 것 같은 주식을 공매도해서 전체 시장 움직임에 대한 exposure를 제한하는 방식입니다. 그걸 극단적으로 가져가서 매수와 공매도 포지션이 서로 상쇄되도록 하면 market neutral 전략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전체 시장에서 오는 영향은 최소화하고 내가 펀더멘탈상 저평가, 고평가를 가늠할 수 있는 그 실력에 대해서만 exposure를 가져가는 방식이죠. 근데 미국 시장은 상당히 잘 우상향하기 때문에 뭐 long only라든지 아니면 long short equity 중에서도 뭐 백삼십, 삼십이라고 해서 어, long exposure를 되게 많이 가져가든지 뭐 그런 식으로 운용을 많이 하는데, 한국 시장은 박스권에 이제 갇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한국에 투자하는 기관이라면 반드시 long short equity식으로 이제 주식 투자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바라보면 이제 일요일에 공매도가 전면 금지되고 나서 일단은 월요일에 공매도 포지션에 대해서 숏 커버링이 들어갔을 테고, 그러고 나면 이제 롱숏 방식으로 투자하던 펀드들은 매수 포지션만 남게 되는데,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매수 포지션도 줄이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Valley 에이아이에 썼던 글에서는 어 일단은 월요일에 공매도 포지션에 대해서 숏 커버링이 시작되었으니까 이 다음은 매수 포지션을 청산하는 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overshooting 후에 이제 일정 수준의 되돌림을 예상한다. 그렇게 썼었는데, 그 되돌림의 폭이 어느 정도냐 따라서 과연 이제 이천이백 레벨을 다시 우리가 볼지 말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말하고 나니까 <laughs> 너무나 당연한 소리긴 한데, 이 되돌림의 폭이 어느 정도일지에 대해서는 뭐 제가 전혀 이제 가늠할 수가 없는 영역이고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저는 이제 공매도 금지가 펀더멘탈을 건드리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가 뭐 일시적인 변동성을 만들어내더라도 장기적인 향방은 결국은 연준과 파월의 금리 기조, 양적 긴축의 향방, 뭐 재무부의 국채 발행량 등에 의해서 결정될 거라 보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매우 중요한 이벤트가 오늘 밤에 있을 파월 연설입니다. 미국 시장도 FOMC 이후에 어, 폭등을 많이 했는데, 이게 과연 파월의 발언을 과도하게 낙관적으로 해석한 움직임은 아닌지 우리가 이 시점에서 한번 가늠을 해봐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파월이 이제 이번 주에 중요한 힌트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월도 이렇게 시장이 낙관으로 확 돌아서는 것을 봤을 거고, 지나치게 시장이 이제 낙관적인 분위기로 흐르게 되면 장기 기대 인플레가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뭐라고 하는지 봐야 될 텐데요. 그래서 결국 투자자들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공매도 문제보다도 이겁니다. 지금 FOMC 이후로 실업률도 소폭 상승하면서 장기물 금리가 다시 사 점 오 퍼센트로 내려왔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지켜봐야 될 포인트는 경기 침체 압력 대 장기 기대 인플레의 압력, 이 둘 간의 레이스, 그 싸움입니다. 지난 FOMC 때 파월이 이제 인플레를 잡으려면 잠재 성장률을 하회하는 게 필요하다고까지 말했고, 이제 슬슬 경기 지표들이 이제 침체 조짐이 살짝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시장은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좀 앞서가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경기가 먼저 꺾이느냐, 인플레가 먼저 꺾이느냐, 그게 주식시장의 향방에 매우 중요한 것이고, 일 차적으로는 시장의 현재 지난주의 낙관에 대해서 이번 주 파월이 뭐라고 할지를 봐야 될 것이고, 이 차적으로는 이제 다음 주 화요일에 발표될, 어, 이 씨피아이, 이 씨피아이가 아마 올해 발표된 씨피아이 중에 저는 가장 중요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지금은 올해 초와 마찬가지로 다시 딱히 방향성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요. 이제 또다시 불확실성이 너무나 큰 시기가 왔기 때문에, 어, 저는 어느 한쪽이 가능성이 있다는 판단이 확실하게 들 때까지는 좀 이제 슬슬 몸을 사리면서, 어, 지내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금으로부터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뭐라도 좀 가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달러 관련해서는 지금 FOMC 이후로 거의 뭐 사 퍼센트 급락한 뒤에 회복해서 어, 천삼백십 대 와 있는데, 지금 달러 향방 관련해서는 시나리오를 그려보면 상당히 양극화된 결과가 그려져서 아, 조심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가장 베이스 시나리오는 이제 지금 고금리 기조가 유지되다가 어디선가 위기가 터지게 되면 그때 달러가 폭등할 것이고, 그 바로 직후에 달러가 급락해서 장기적으로 약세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거든요. 코비드 때도 그랬었고요. 왜냐하면 위기가 터지게 되면 다들 미국으로 이제 도피성 자금들이 몰리면서 달러가 엄청 올라갔다가 연준이 그 위기에 대해서 액션을 취하는 순간 이제 급락해서 달러가 폭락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